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구원과 심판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인류 역사상 최고의 번영을 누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각 개인 또한 최고의 자유를 누리고 있는 시대입니다. 1789년 프랑스에서 혁명이 있기 전에는 지구상의 대부분 나라에서는 철저한 신분사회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 이전의 인류는 대부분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신분의 굴레에서 죽을 때까지 벗어나기 어려웠습니다. 로마 제국은 주 3세기부터 끊임없는 야만족의 침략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5세기경에는 시민들에게 직업 선택의 자유를 빼앗았고 나중에는 거주지 이전의 자유마저 빼앗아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점점 거세지는 야만족들의 침입으로부터 더 많은 군사들이 필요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군인의 자녀는 자신의 고향을 떠나지 못하게 하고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국경을 지키는 군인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말기에는 대부분의 백성들이 고향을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는 것이 금지되었고 아버지가 군인이면 자식도 군인이 되어야 했습니다. 아버지가 농부면 자식도 농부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고대 사회와 예수님 당시에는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아버지의 직업을 아들이 물려받는 것이 매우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우는 것과 같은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자신의 신분을 벗어날 수 없었고 다른 직업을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해치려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아버지를 보고 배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물려받아서 그 일을 행한 것뿐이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치신 일을 가지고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 병자에게 안식일인 것을 알면서도 걸어가라고 말한 것은 안식일 법을 위반한 것이라고 예수님을 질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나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안식일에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야 한다고 배웠고 그것을 실천했을 뿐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 법을 어긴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독교의 교리 중에 기독론, 즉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근거를 제공하는 본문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고 그것을 문제 삼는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셨다라는 것은 거꾸로 생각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인간의 아들은 인간이고 신의 아들은 신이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로 부르신 사건은 바리새인들이 보기에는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과 같은 위치로 높아지려는 신성 모독으로 느껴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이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믿음으로 받아들여지지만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이해되지 않고 받아들이기 힘든 사실이었습니다. 사실 교회의 역사 속에서 예수님은 인간인가 하나님인가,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지만 하나님은 아니다와 같은 논쟁이 오랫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놓고 논쟁을 벌여왔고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325년 니케아 공의회와 451년 칼케돈 공의회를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동시에 성자 하나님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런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중요한 성서적 근거가 되었습니다. 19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나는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한 것이 없다고, 나는 모든 것을 아버지로부터 배웠고 아버지의 뜻을 실천했을 뿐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주장은 당시 사람들에게 매우 설득력 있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신 것을 보고 예수님이 안식일 법을 위반했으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름으로써 신성 모독죄를 저질렀다고 비난했습니다. 심지어 이 사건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안식일 법을 위반하지 않으셨고 신성 모독죄를 저지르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심으로써 오히려 안식일을 완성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신성 모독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사실을 사실대로 말했을 뿐이며 나는 단지 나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증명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내가 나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내가 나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증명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입니다. 기독교의 진리 중에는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먼저 믿고 나면 나중에 이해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이라는 진리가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오랜 세월 기다려온 메시아이며 구원자가 이 세상에 왔으나 알아보지 못했고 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제거하려고까지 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생명과 평화를 주기 위해서 만드신 날인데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평화를 빼앗고 생명을 파괴하는 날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생명의 법을 죽음의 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법을 깨뜨리시고 생명의 법을 되살리기 위해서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쳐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배경 속에서 내 아버지가 일하니 나도 일한다. 그리고 나는 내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따라 한 것뿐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경악했고 신성 모독죄가 사람들 사이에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것은 믿지 않겠다는 그들의 완고함이 그들을 진리로부터 더욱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동시에 인간이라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라틴어로 vere Deus vere homo는 참 인간이며 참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99% 인간이거나 99% 하나님이 아니라 100% 인간이고 100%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것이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즉시 우리의 본성이나 성격, 성품 등이 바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뭔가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겉모습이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가치관이 서서히 바뀌게 됩니다. 삶의 목표와 방향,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서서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런 변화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깨닫게 되고, 그런 우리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변화된 삶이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안식일 법을 위반한 죄인이 아니며 신성 모독죄를 저지른 죄인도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안식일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이 신앙의 진리가 이해되지 않으신다면 먼저 한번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고 나면 모든 것이 이해되어지는 놀라운 신앙의 신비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또한 참 인간이며 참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리고 변화된 삶을 통해서 이 진리와 복음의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셔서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배운 대로 안식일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셨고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안식일법을 위반한 자들은 사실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았고 심지어 율법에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어떤 대단한 일을 해냈거나 우리가 얼마나 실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인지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또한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는 방식대로 정의롭고 평화롭게 그리고 사랑과 평화로 일을 하고 있는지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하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있는 이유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뜻을 모두 알려주셨고 더 큰 일을 보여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더 큰 일은 바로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신 사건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음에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 속에서 실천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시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에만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거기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더 큰 일을 하기 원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시고 하나님의 일에 여러분의 삶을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21절부터 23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시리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맡기셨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하나님의 아들인 자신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일이고 둘째는 심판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당시 유대인들의 믿음과 상식으로는 이 두 가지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먼저 죽은 사람을 일으켜 살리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고 그것은 철저히 하나님께만 속한 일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에게 일어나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일어나라는 단어와 죽은 사람을 일으켜 살리시는 일에서 일으켜라는 단어는 같은 단어입니다. 사실 헬라어에는 여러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이 살린다, 일으킨다라는 다른 헬라어 단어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똑같은 이 단어를 사용한 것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게는 병자를 일으키는 것과 죽은 자를 일으키는 것은 같은 차원의 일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병자를 일으키는 것보다 죽은 자를 일으키는 것이 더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생명을 창조하시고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에게는 본질적으로 생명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일은 모두 같은 차원의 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를 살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는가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요한복음 기자는 예수님께서 원하는 사람을 살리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살리실지, 누구를 구원하실지는 오직 예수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38년 된 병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치유 과정에도 그는 믿음으로 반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절히 부탁하거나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이 자신의 병을 고칠 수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것조차, 그에게는 그런 믿음조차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일을 잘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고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자격 없고 믿음도 부족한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38년 된 병자와 같이 고침받고 구원받을 만한 자격도 믿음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다가와 주셨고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격 없는 자들에게 먼저 다가가셔서 사랑과 은혜를 나누어 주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이 행하시는 또 하나의 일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 즉 구원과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심판입니다.
요한복음 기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 예수님에게 맡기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지만 타락한 인간이 만든 불완전한 이 세상 속에는 구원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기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렀다는 표현들을 사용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시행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죄라는 것은 우리가 범하는 어떤 나쁜 행동, 나쁜 행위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것이고 그런 마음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삶의 방향이 바로 죄입니다. 이것을 영적 죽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심판 아래에 있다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심판 아래에 있으면서도, 심지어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있으면서도 이 세상에서는 성공한 사람일 수도 있고 부자이며 건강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그러면서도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교회의 리더가 될 수도 있고 더 심지어는 그런 사람이 목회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는데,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데 깨닫지 못하고 살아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거부하며 스스로를 속이며 살아가고 있는 자들은 결국 영원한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는 줄도 모른 채 자신의 자아를 실현하고 욕망과 욕심을 이루는 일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요한복음 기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구원과 심판의 권세를 주신 이유는 바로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공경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나는 낮아지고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섬기고 인내하고 용서하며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을 꿈꾸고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공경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다운 교회는 예수님을 공경하는 교회입니다. 물질 만능주의 세상, 승자 독식의 세상에서 의문을 던지고 함께 세상의 가치관을 내려놓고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꿈을 이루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바로 교회다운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심판하는 분이기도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공경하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심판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예수님께 받은 사랑과 은혜를 먼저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우리 새힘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구원과 심판의 권세를 가진 분이라는 사실을 가슴 깊이 새기시고 예수님을 공경하는 인생이 되시고 함께 예수님을 공경하는 교회다운 교회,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를 온누리에 전하는 거룩한 교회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안식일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신 예수님을 생각해 봅니다. 사람들의 오해와 적대자들의 비난, 심지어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생각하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신 주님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주님은 구원과 심판의 권세를 모두 가지셨지만 심판의 권세는 내려놓으시고 모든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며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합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정의와 평화를 이루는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공경하는 삶을 실천하게 하시고 우리 새힘교회가 예수님을 공경하는 교회다운 교회가 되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새힘교회 성도들이 감사와 기쁨의 마음으로 마땅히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맡아 관리하는 선한 청지기라는 사실을 날마다 마음에 새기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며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기쁨과 평화가 날마다 샘솟듯 넘쳐나게 해 주십시오. 또한 성도들의 사업과 일터에 축복하여 주셔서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